예, 지금 저는 김관홍 잠수사 만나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사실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굉장히 미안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특히 김관홍 잠수사가 정말 어, 발의하고 싶었고 또 통과됐으면 했던 법이 바로 김관홍법이거든요. 어, 가서 이제 또 무슨 말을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법을 만들 때 아, 오늘로서 돌아가신 지가 삼 년째가 되는 김관홍 잠수사가 함께 했었습니다. 내용을 만들고 다듬고 하는 작업에 모두 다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의 이름이 김관홍법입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뭐 바라보면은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또 제, 저한테는 숙제 같은 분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그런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법안 읽어주는 남자 박주민입니다. 오늘은 김관홍법이라고 불리는 세월호 지연특별법 개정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법안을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는 십칠 일이 김관홍 잠수사가 돌아가신 지 삼 주기가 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이십 일은 김관홍 잠수사 생일이에요. 김관홍 잠수사가 생전에 정말 통과를 원했고 저희 의원실과 함께 법안을 만드는 작업까지 진행했었던 이 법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세월호 참사 당시에 정부가 갖고 있었던 장비, 정부에 속한 인력은 세월호 참사 현장에서 실종자들을 수색하고 수습하고 하는 일을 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전국에 있는 민간 잠수사에게 도움을 요청했고요. 많은 민간 잠수사가 현장에 왔고 그중에 한 스물다섯 분 정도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수색 및 수습 작업에 투입이 됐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시신을 사실은 민간 잠수사분들이 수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그 작업을 하면서 골괴사 같은 병을 앓게 된 거예요. 이분들은 또 산업잠수사라서 물속에서 시신을 찾는다든지 수습하는 게 처음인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적인 트라우마를 앓게 되신 분들도 많았습니다. 기존의 세월호 피해지원법은 이 민간 잠수사를 피해자의 범위 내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민간 잠수사분들은 국가로부터 제대로 된 어떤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법안은 세월호 참사의 피해자로 이 민간 잠수사분들을 손실보상 관련된 부분에서 포함시킴으로써 질병이라든지 트라우마 관련돼서 정부가 그런 치료를 지원해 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이천십육 년에 발의가 돼서 해당 상임위 농해수위에서 논의를 거쳤어요. 여야가 모두 다 합의를 해서 법사위로 넘겼습니다. 근데 이 법사위에서 중복해서 지원하는 것일 수 있다 등의 이유로 이 법안 통과를 잡았고, 일 년째 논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법사위 전체 회의에 계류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농해수위 통과한 개정안을 보면은 이미 그런 우려에 대해서 논의해서 해법을 다 적어놨어요. 다른 법령에 따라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부담에 의한 같은 종류의 보상금 등을 지급받은 경우에는 그 보상금에 상당하는 금액을 지급하지 아니한다. 중복되지 않도록 아예 조문 내에 넣어놨습니다. 법사위에서 이 법안이 잡혀있는 그 이유는 전혀 타당하지 않은 이유다. 이 법안을 계속 잡아둠으로써 세월호 참사 때 국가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동원됐었던 또는 자진해서 참여했던 우리 민간 잠수사분들의 고통을 외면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법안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저는 국회가 다시 열리게 되면 법사위에서 이 법을 좀 우선적으로 다뤄달라고 이미 좀 얘기를 해놓은 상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간 게 양심적으로 간 게 죄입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타인한테 이뤄지지 않길 바랍니다. 어떤 재난에도 국민을 부르지 마십시오. 정부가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